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첫 번째 수요예배 온라인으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 성도들이 온라인으로 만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말씀 듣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이 시간 복 주시고 우리의 찬송 받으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오늘도 주시는 귀한 말씀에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송인설 목사님을 통하여 아나시오 로욜라의 영신수련과 의식 성찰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신비한 신학을 우리도 이해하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좀 더 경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온전히 주께 맡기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 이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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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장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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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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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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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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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추구하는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송인설교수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냐시오 로욜라의 영신 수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냐시오 로욜라의 생애는 크게 삼 분 되는데요. 첫 번째는 회심 전 삼십 년의 세속 생활입니다. 궁정 생활, 군인 생활. 두 번째는 천오백이십이 년 회심하고 천오백삼십칠 년까지 십오 년 동안 영성이 형성되면서 철학 공부, 신학 공부를 하던 긴긴 기간입니다. 세 번째는 천오백삼십팔 년 로마에 와서 사역을 하면서 예수회를 만들고 십팔 년 동안 섬긴 것인데 그 중에 예수회로 섬긴 건 십육 년입니다. 이냐시오 로욜라가 죽기 일 년 전에 자기 생애를 구술을 했거든요. 왜 자서전이 있는데 이 책을 중심으로 조금 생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냐시오 로욜라는 천사백구십일 년에 태어났는데 스페인 카스티야 왕국의 로욜라에 있는 바스크 귀족 가문에서 아버지 벨트란의 막내 아들 이니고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열세 번째 이 막내 아들을 낳자마자 돌아가셨습니다. 그가 태어난 다음에 천사백구십이 년에 이사벨라 여왕이 그라나다 왕국, 이슬람 왕국을 무너뜨리고 스페인을 이제 민족국가로 통일했죠. 이냐시오는 귀족 가문의 기사 가문이었기 때문에 궁정에서 어린 시절 십 대, 이십 대까지 자랐습니다. 천오백칠 년부터 천오백십칠 년까지 십육 세, 이십육 세 동안에 스페인 왕실 재무상 후안 벨라스케스를 섬겼는데 로욜라 가문의 친척이었습니다. 예, 그의 아레발로 성, 그 궁정에서 이제 교육을 받았고요. 기사에게 필요한 훈련을 받았고 궁정 사무국에서 서신 작성, 행정 법률 이런 것들도 배웠고요. 네, 그런데 보호자 벨라스케스가 죽어서 아레발로 성을 떠나야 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이제 어디로 갔느냐? 아, 팜플로나에 갔는데 나바라 지역의 나헤라 공작 안토니오의 호위 기사가 되었고요. 그의 비서 직무도 수행하면서 자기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그랬는데 드디어 천오백이십일 년 삼십 세 때 팜플로나 전투에서 프랑스군하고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냥 초반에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음, 자기 무릎에 포탄이 다리에 쳐서 큰 부상을 당해서 자기 고향 로욜라로 후송되어서 요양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요양 생활 중에 회심을 하게 된 거죠. 천오백이십이 년 삼십일 세 때 집에서 요양 중에 회심을 했는데, 어, 심심하니까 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성인전 이런 것들을 좀 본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 상상을 한번 해봤대요. 성인들을 따라가는 삶과 귀부인들을 섬기면서 따라가는 귀족, 그 어떤 기사의 삶 두 개를 상상을 해봤는데 자서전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세상사를 상상하면 당장은 재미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싫증이 났다. 상상을 떨치고 나면 불만족스럽고 황폐해진 기분이 들었다. 기분이 씁쓸해졌다는 얘기죠.
곰곰이 따져보니 세상사에 대한 상상은 씁쓸함을 남기는데 성인을 따르는 상상은 행복감을 주었다. 그는 서서히 자기를 뒤흔드는 두 상상의 차이를 깨달았다. 하나는 악마에게서 오는 상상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에게서 오는 상상이었다. 어떤 상상 후에 어떤 마음의 어떤 남는 여운, 이것 가지고 선한 영, 악한 영을 분별하는 그 최초의 체험을 했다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회심을 했다. 그런 것입니다. 건강이 회복되자 이냐시오는 속죄를 위한 고행을 떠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지 여행을 어, 계획을 하고 이제 가는 건데요. 말 타고 다니던 기사가 이제 말을 버리고 걸어 다닌다는 게 참 보통 일이 아니죠. 천오백이십이 년 회심한 그해 몬세라트 도시에 가서 삼 일 동안 고해 사자에게 총고백, 자기 일평생의 죄를 <laughs> 고백하는 그런 걸 했는데, 몬세라트 인근 작은 도시 만레사에 가서 열 달 동안 은둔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영적 체험을 좀 많이 했습니다. 천오백이십이 년 삼월부터 천오백이십삼 년 초까지 열 달인데 만레사에서 극단적인 기도 생활, 금욕 생활을 했습니다. 머리도 안 자르고 손톱도 안 깎고 길게 야인처럼 세상에 대한 허영심을 다 꺾느라고 극단적인 어떤 금욕 생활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막 극단적인 금욕을 하니까 위로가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다 거짓 환상, 사탄의 속임수였다 그렇게 하고요. 두 번째는 굉장히 힘든 내적 투쟁을 겪고 세심증, 막 자기 죄 용서 못 받은 조바심, 자살 충동도 느끼고 그랬는데 그걸 지나고 나니까 세 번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총을 경험하게 됐다. 그 중에 이 만레사에서 카르도넬 강가의 신비체험이 유명합니다. 좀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은 만레사에서 일 마일쯤 떨어진 설 어, 바울 성당으로 길을 나섰다. 그 길은 강가를 따라 이어졌다. 그는 경건한 마음이 솟구쳐 유유히 흐르는 강을 바라보며 앉았다. 앉아있는 동안 환시, 환상을 보지는 않았으나 인식의 눈이 열리더니 영적인 사정, 신앙과 학식에 관한 여러 가지를 인식하고 깨닫게 되었다. 만사가 새로워 보일 만큼 강렬한 조명이 비쳤다. 깨달은 바는 많았지만 오성에 더없이 선명한 체험을 했다는 것 외에는 자세한 설명을 하지 못했다. 그는 후에 예순두 해 육십이 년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받은 많은 은혜와 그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모아도 그 순간에 받은 계시만큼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자서전에서 구술한 것을 다른 사람이 받아 적다 보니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 신비체험, 카르도넬 강가에 엄청난 어떤 영적 지식이 열리는 신비체험 후에 그 다음부터는 악한 영들이 주는 거짓 위로의 환상들이 다 분별이 되더라. 그런 고백이 재밌었습니다.
천오백이십삼 년에 예루살렘 성지 여행을 떠나서 억지로 억지로 힘들게 힘들게 다녀왔습니다. 성지에서 살면서 예수님 가까이 느끼면서 다른 영혼들을 돕고 싶었는데 프란치스코 수도회에서 허락해주지 않아서 유럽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다른 영혼들을 섬기려면, 도우려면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천오백이십사 년부터 천오백이십칠 년까지 스페인에서 삼 년간 공부를 했습니다. 라틴어 공부, 철학 공부, 뭐 신학 공부를 좀 했는데 바르셀로나, 알칼라, 살라망카 계속 종교재판소에서 오라 가라 하면서 괴롭히는 거예요. 자꾸 영신수련으로 다른 사람 영적인 동행을 도와주다 보니까 이 공부도 안 하고 다른 사람 영적 지도를 한다고 <laughs> 무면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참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천오백이십팔 년 에이 이럴 바에야 파리 대학으로 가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에서 방해받지 않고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음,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서 파리로 유학을 갔습니다. 파리에 가, 대학에 가서 칠 년 동안 라틴어, 철학, 신학 공부를 했습니다. 천오백이십팔 년 몽테규 대학에 들어가서 라틴어 인문학 공부를 다시 했는데 그때 예, 장 칼뱅은 그때 몽테규 대학 수업이 끝나고 수학이 끝나고 떠날 때였어요. 그러니까 삼십칠 세 늑수구레한 이냐시오하고 십구 세 파릇파릇한 칼뱅이 잠깐 겹쳤을 가능성이 있는데 기록이 없습니다. 음. 철학 공부를 하는 중에 자기 이름을 이니고에서 이냐시오로 바꿔버렸습니다. 초대교회 속사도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 이냐시오, 그의 이름을 본딴 건데요. 삼십삼 년 신학 공부 시작하고요. 삼십오 년 사십사 세에 드디어 철학, 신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이제 어느 대학에서나 철학 강의를 할 수 있고 신학 강의를 할 수 있는 교수 자격증을 얻은 거죠. 사십 대의 이냐시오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천오백삼십사 년 사십삼 세 때 몽마르트의 작은 성당에서 칠 인의 동지들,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자 하고 서원을 했습니다. 이냐시오 로욜라가 영신수련을 이렇게 잘 하니까 사람들이 와서 자꾸 배우는 거죠. 천오백삼십칠 년에 사십육 세에 아홉 명의 동료들과 함께 베네치아에 모여서 배 타고 성지에 가서 거기서 섬기자 했는데 배가 떠나지 않아서 포기하고 그냥 로마로 가서 교황이 시키는 일을 하자, 이렇게 그들이 결정을 했습니다. 삼십, 삼십칠 년 사십육 세 사제서품도 받았고요. 어, 교황에게 자기들의 어, 뜻을 전했더니 교황이 기뻐했다고 하고요.
아, 로마로 오는 중에 삼십칠 년 십일월 말에 라스트로타, 라스토르타라는 작은 성당에서 환상을 봤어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근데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고 있었고, 음, 어, 내가 너를 제자로 받는다. 그런 예수님 음성도 듣고요. 드디어 천오백삼십팔 년부터 사십칠 세에 돼서 로마에서 사역을 하게 됐고, 이때부터 쭉 로마에서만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공동체 건설하고 사역 감당하고 영신수련, 영적 지도해주고 뭐 교리 교육 강론, 신학 개혁, 뭐 가난한 이들 섬기는 것, 이런 아주 이제 전형적인 사역, 목회 사역을 한 거죠. 천오백삼십구 년에 자기 동료들과 더불어 공동으로 기도하고 식별하다가 수도회를 만들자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 천오백사십 년에 교황으로부터 수도회 인가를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천오백사십일 년에 오십일 세의 나이에 아, 동료들이 다 이냐시오에게 당신이 총장해야 된다, 장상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예수회 총장으로 오십육 년까지 섬기다가 돌아가셨죠. 처음에는 뭐 아홉 명 동료들밖에 없었는데 십오 년, 십육 년 섬기고 났더니 예수 회원들이 천 명, <laughs> 사대륙에 쭉 퍼져가지고 엄청난 카톨릭 선교를 감당하고 대학 세우고 이들이 뭐 어마어마한 일을 했죠. 그의 제자 중에 사비에르 이 사람은 뭐 인도, 어, 중국, 일본까지 왔으니까. 이냐시오 로욜라가 엄청난 영신 수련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천오백이십이 년 회심할 때부터 천오백삼십오 년 파리 대학 석사학위 받을 때까지 어떤 영적 지도, 영성 훈련에 자기에게 도움이 됐던 것들을 이렇게 적은 비망록인데요. 자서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에 도움이 되는 것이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익할 것이다 하는 생각에서 틈틈이 적어두었다. 그게 모여서 영신수련이라는 이런 작은 책이 생겼다. 혼자 공부하면 너무 어렵고요. 음. 근데 설명을 들으니까 아우 좋더라고요. 영신수련 앞부분 일러두기 일 항 내용이 이렇습니다. 영신수련, 영어로 spiritual exercise, 그러니까 영성훈련이죠. 개신교 용어로. 영신수련은 양심성찰, 묵상기도, 관상기도, 염경기도, 침묵 중에 기도하는 방법을 포함한 앞으로 다루게 될 모든 정신활동의 방식을 말하다. 양심성찰, 의식성찰은 이해가 되고요. 묵상기도, 뭐 관상기도 설명할 것이고, 구송기도, 염경기도, 염경기도라는 건 기도문으로 기도한다, 묵주기도 기도를 한다 그런 뜻이고요. 침묵 중에 기도하는 방법은 정신기도, mental prayer라고 그래서 입으로 하지 않는 모든 기도를 가리킵니다. 하여튼 뭐 기도에 대한 내용이 많죠. 기도에 대한 게 참 많습니다.
아, 이냐시오 영신수련에서 제가 네 가지 배울 주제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양심성찰, 두 번째 영분별, 세 번째 복음서 관상, 상상력 묵상인데요. 네 번째 영적지도. 아, 정말 풍성한 내용으로 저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늘은 양심성찰, 의식성찰만 맛보기로 좀 하겠습니다. 의식성찰, 양심성찰, Awareness Examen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흔적을 찾는 훈련이다. 보통 그럽니다. 하나님과 함께 내가 산 하루를 되돌아보는 훈련인데요. 하루가 흘러갈 때 나의 마음의 움직임이 어땠나, 내 생각은 어떻게 흘러갔나, 내 감정, 내 말, 선택 행위, 내 영, 어떤 갈망들, 음, 위로, 실망 이런 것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속한 건 어떤 거고 어, 악령, 사탄에게 속한 건 어떤 것인지 분별해가는 예, 그런 기록들을 남기는 거죠. 나는 오늘 어느 순간에 하나님 음성을 들었나, 나는 어느 순간에 하나님 음성을 외면했나, 이런 질문을 해가면서 하루의 삶을 예, 되돌아보며 반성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영성일지를 하나 잡아서 음, 앞부분에는 하루의 삶을 거꾸로 타임테이블을 씁니다. 잠자는 순간부터 기상까지 거꾸로 쓰고요. 그 아래에 음, 내가 필요했던 하루 중에 중요한 사건들을 영분별해가면서 이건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건 음, 사탄에게 속은 것이다. 영의 흐름을 이렇게 기록해가는 거죠. 내가 했던, 깨달았던 생각들, 음, 감정의 흐름들, 음, 어떤 불순종했던 거, 하나님께 순종했던 거, 뭐 이런 하나님의 에, 에, 어떤 은혜를 입었던 것, 뭐 이런 사탄에게 흔들린 것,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냐시오 로욜라의 영신수련의 전반부를 공부해 봤습니다. 천오백이십이 년에 삼십일 세에 회심을 했고요. 스페인에서 삼 년간 라틴어 철학 신학 공부를 이제 시작을 했고, 자꾸 종교재판소에서 딴지를 걸으니까 파리대학으로 천오백이십팔 년에 유학을 와서 가서 칠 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라틴어, 인문학, 철학, 신학 공부를 해서 드디어 석사 학위를 받고 철학과 신학을 강의할 수 있는 교수 자격을 얻었는데 사십 대에 이미 자기 동지들을 모아서 예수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냐시오회 이렇게 부르지 않고 예수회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교황청 인가를 천오백사십 년에 받아서 천오백사십일 년에 그 회원들의 투표를 할 수 없이 수도 원장에게 장상이 되어서 예수회를 이끌었습니다.
아, 그의 노력으로 어, 가톨릭 교회가 음, Counter Reformation, 종교개혁 이후에 어떤 자기들의 침체를 극복하고 가톨릭 교회의 갱신에 예, 쓰임을 받은 거죠. 앞으로 어, 양심 성찰, 영분별, 복음서 관상, 영적 지도 이 네 가지 주제를 이냐시오 로욜라로부터 배우고 싶다. 이렇게 제가 말했죠. 다음 주에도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이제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